됐어요. 순식간에. 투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금남고 타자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. 투수는 최상훈. 제1구 스트라이크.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. 자, 2구째를 맡고 있는 금남고등학교. 몸쪽 공이라 이게 뭐 힘듭니다, 치기가. 제 2구 투 스트라이크 노볼. 지금 왼쪽 타자가 더 힘들어요, 저런 공들은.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서 3구째를 맡고 있는 금남고. 자, 볼이 등 뒤에서 돌아옵니다. 제 3구 볼입니다. 볼. 투 스트라이크 원볼. 자, 투원에서 4구째를 맡고 있는 금남고등학교. 8회 초 공격. 투아웃 주자 없이 투수는 최상훈. 제 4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. 연속 삼진 3개로 클리어하고 있습니다. 최상훈. 광주 서석초 충장중학교를 졸업한 최상훈. 네.